다시. <laughs> 안 찍히고 있었네. 저번에 여기서 가가지고 하리나 두모에서 저리 정상 갔다가 여기 금산으로 내려왔잖아. 탐방센터로. 금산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현위치.
저기 갔다가 정상 갔다가 다시 올 거야?
그래, 보리암 잠깐 보고.
아이고야, 0.9km.
왕복 한 2km만 그러면 돼. 국립공원 스탬프는 밑에서 찍어야 돼요. 국립공원. 서면 바다 아니에요 이거는?
왜?
아.
내 도장을 줘.
어휴, 깜짝이야. 안 춥잖아, 추모.
전화 온다. 누굴까? 또 부회하냐? 여보세요? 아? 아.
복곡에서 금산으로 올라가는 게 사람 많네. 일요일이라서.
대박. 나 쿠키도 챙겼어?
봤어? 아까 봤잖아, 아침에.
응.
자, 찍고 있어.
이거 어제 친구하고 놀고 10번 한번 하나 뽑았어요. 하나.
주차장이 되니까 와, 사람도 많이 온다.
그래도 예쁜가 뽑았죠?
그래도 위에 산이 위라서 좀 짤랑하지?
응. 반짝반짝거려요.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그리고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검은 반다리. 얘는 어디 국립공원인지 몰라. 네, 안녕.
설악산 가면 그리 생긴 놈 있어.
설악산 거라는데요.
자, 먹어. 난 올라왔지.
본 적 있나?
있겠지. 니 어릴 때 이모부랑 갔다 왔잖아, 준이 아빠랑.
나 바다 간 적 없을걸.
와, 경치 좋네.
나 바다 무서워해서 바다 가본 적 없을.
하나 쪽 봐봐. 와, 경치 좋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아니, 저 뭐야?
응? 뭐가?
저 안에.
가게지, 가게. 야, 따야. 자, 정상 200m 남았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와, 너무 빨리 올라온 거 아니야?
와우.
자.
아니, 근데 또 집 가는데 몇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시간 1시간 이상 걸리지.
여기까지 오는데 차 타고 한 2시간 걸린 것 같은데.
밑에
짜잔.
줄 서 있는다고 그랬지. 차 타고 올라온다고.
자, 제가 벌써 0.9km를 올라왔습니다. 엄청 빨리 왔어요.
앞에 사람들 다 찍고 있다.
<clears throat> 천천히 올라가.
너무 더워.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가면 많이 안 더워. 올라가면 경치 더 좋아. 저번에 와봤는데도 기억을 못하니까 그렇지. 온지 1년도 안 돼서 이놈아.
1년은 된 것 같은데?
기억도 못하는 니가 1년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알아.
아, 진짜 1년 넘게 된 것 같은데?
1년 안 됐어.
근데 몇 달 지난 건 기억을 못해.
하랑이보다 기억도 못하잖아 니는.
나 아마 다음 주 수요일에 흑역사가 남을 거야. 왠지 알아? 다음 주 수요일에 참사리를 하는데 그때 강당에서 1, 3, 4, 5, 6, 7, 7반이 와서 우리 무대를 본단 말이야.
몰라.
1번부터. 1반 무대하고 나면 2반 무대하고 3반 무대하고 4반 무대하고.
올라가시면 돼. 고개 들어. 뭐 하고 있어? 동영상이야.
알고 있어.
아, 신기하다.
어?
찍었어요.
나무 이거 오래된 나무야. 가자. 줄사철 나무래. 신기하지? 돌 타고 올라가가. 으이짜.
근데
올라가.
0.1km 못 가네. 여기야?
어, 거기야 정상석. 정상석 앞에 가봐.
아, 기억나.
기억나?
응, 여기. 나 여기서 다 같이 왔나?
뭘 다 같이 와, 둘이 왔지.
여기서 아빠랑 같이 그때는
아, 딱 경치 좋다. 그쪽에 있어봐. 하나, 조심해야 돼, 이놈아. 뒤로 돌아봐봐. 하나, 뒤로 돌아봐. <laughs> 무서워서 그러지.
딱 물으라고.
아,
난감하네. 모델이 그냥
모델이 여기까지.
또 경치가.
자, 여기 앉아 있을게요.
그거는 이제 가까이 있을 때 찍으면은 다 보이잖아. 바로 세워서 찍으면은 다 안 보이잖아. 너무 가까우면 사람이.
대박.
어? 자, 이쪽 봐봐.
진짜네? 이렇게 하면 몸밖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다리가 보이네.
그래, 그래서 사람들 그렇게 찍잖아.
우와, 뽀삐.
아, 휴, 경치 좋네 오늘도.
아빠 나와봐.
왜? 아빠 찍어봐봐, 하린이가.
그래. 기다려봐봐.
핸드폰 떨어진다, 니 그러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경치가 좋습니다. 아빠 얼굴 나오게 하기. 경치가 좋아요.
나도
자, 찍어, 빨리. 네 얼굴도 찍어봐. 돌리면 네 얼굴 나와. 다친다.
짜잔! 저기에 뭐, 아휴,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는지 모르.
나와. 나중에 잘 보여. 나와.
<laughs> 짠! 저기 초록, 아씨!
어!
자, 이제 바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있는 게 바다고요. 저기 있는 게 배들입니다. 저 조그만한 거. 그리고 제 밑에 있는 산들은 너무 낮아요. 제가 평소에 높은 산밖에 안 가서 너무 낮아요. 아빠를 찍어드리겠습니다. 히히, 뿌이, 뽀삐 빠삐 빠삐.
나와 다시 사람들 사진 찍어.
아빠가 손가락에 오고 사는 거.
보자.
사진 찍는 중. 이제 저 굴 안에서 사진을 찍어볼까, 이번엔? 자, 여기 굴 안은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바람을 막아줘.
우리가 봉수대 옛날에 불 피우던데.
어쩐지 뜨겁더라. 자, 여기에 자세히 보면 팔찌가 있죠?
그래, 가까이 하면 잘 안 보여.
저기 팔찌가 있어요. 팔찌. 누구 건지 모르는 팔찌다.
내려가자. 절도 보고 가고. 입술이 왜 텄어?
자기만의 속도를 유지해야 돼, 어디 가나. 그게 몸에 배야지 높은 산 가도 힘이 많이 안 든 거야. 보리암입니다. 아니야, 저 사진 명소잖아. 저번에 왔을 때도 찍었잖아. 저 사람들 나오는데. 저 왼쪽에 여기.
나는 근데 엄마
요 안에 여기. 사람들 사진 찍고 있는데 저기. 와, 밑에 뭐 빨갛다, 저기 단풍이 들어가지고. 이제 나와.
아빠는 안 찍어?
아빠는 안 찍어도 돼. 오. 응? 등이야, 등.
들어가봐도 돼?
들어가면 신발 신고 들어가야 돼, 영아. 요리 들어와서 봐, 요리. 아니야, 그냥 들어갔다 와. 오, 경치 좋네. 보리암 해수관음상. 오늘 경치 좋네, 경치 좋아. 야, 여기도 경치가 좋네. 야, 이제 여기는 인자가을이가, 야, 울고불고. 와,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자. 햄버거 하나 먹고.